합니다. 그리고 요 보면은 벌레들이 굉장히 많이 갉아먹었어요. 와, 대단하게 갉아먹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다 비서 버리고 다시 새순을 받아서 어, 수확을 해야 될 듯 해서 요렇게 지금 베버리고 있습니다. 요 사실 공심채는 요 베낸 줄기도 심으면 마디에서, 요 마디 있죠? 요 마디에서 뿌리가 나옵니다. 요대로 땅에 묻으면 그대로 줄기가 나와서 수확을 빨리 할 수 있답니다. 요거는 봄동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유채나물입니다. 겨울초라고도 하죠. 신한아빠라고도 하고 겨울초, 그리고 또 유채나물이라고도 합니다. 요 유채나물은 어, 월동도 잘 되고요. 그리고 어, 가을에 지금 심으면 시월 달이면 시월 중순 넘으면 뜯어서 나물을 할 수가 있답니다. 성장 속도가 아주 빠르답니다. 그리고 요 봄동도 성장 속도가 좀 빠른 편이에요. 배추는 결구가 되기 전에는 먹기가 조금 그렇잖아요. 그럴 때 요 봄동을, 어, 뽑아서, 아, 요 봄동은 뽑아서 먹는 게 아니고 요 잎을 하나하나 떼서 먹으면 계속 수확을 연속적으로 할 수 있답니다. 참고하세요. 자, 다 심었습니다. 어, 요 우측으로는 봄동을 심었고요. 저 안에까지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, 요거는 공심채죠. 공심채 고랑에 제가 유채나물 씨앗을 뿌려놨습니다. 왜냐하면 공심채는 시월달 되면은 서서히 죽습니다. 어, 뜯어먹는 시기도 시월 아마, 어, 초까지만 뜯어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잘하면 시월 초까지입니다. 그 이후에는 요 공심채는 죽습니다. 그래서 요 유채나무를 씨앗을 뿌려놨는데요. 그러면 요 유채나물이 자랄 겁니다. 어, 구월, 시월 초까지는 공심채와 유채나물이 함께 자라겠죠. 아마 유채나물이 조금 튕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공심채는 곧 죽기 때문에, 어, 거기다가 유채나무를 심어서 늦가을과, 어, 초겨울이죠. 초겨울과 내년 봄까지 요 유채나무를 수확을 할 수 있답니다. 저기 안에까지 심었습니다. 아, 오늘도 무척이나 덥습니다. 내일은 삼십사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. 그리고 수요일, 목요일 비 소식이 있습니다.